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오십삼 절에서 팔 장 십일 절입니다. 주를 일대일로 만나면 생명의 법이 역사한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정죄에서 해방된 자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팔 장 십일 절입니다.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백성들을 가르치시려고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실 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웠습니다. 그러고는 예수님을 고발할 조건을 얻으려고 예수님을 시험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음행한 여자를 현장에서 잡아온 것은 엿보아 행한 일입니다. 그들은 사전에 한 여자를 목표로 삼고 그 여자를 스토킹해서 간음 현장을 덮쳐서 잡았습니다. 이런 일은 사나운 짐승이나 할 법인데 가장 종교적이고 일등 시민으로 여겨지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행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반드시 할 일을 했다고 확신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러 차례 율법을 어겼고 간음한 여인도 마찬가지기에 이 둘을 한꺼번에 처리하는 것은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러나 시편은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예수님은 핍박의 현장에서 성령이 주시는 지혜가 있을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예수님은 스스로 이 말씀에 따라 침착하게 반응하셨습니다. 그러고는 몸을 굽히셔서 손가락으로 땅에 쓰셨습니다. 예수님은 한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이 행동 하나로 주변을 침묵하게 만드셨고 사람들이 예수님이 쓰신 글을 주목하게 하셨습니다. 그 글은 십계명의 뒷부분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예수님은 어느 만큼 계명들을 쓰시고 일어나셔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라고 하시고는 다시 몸을 굽히셔서 손가락으로 땅에 계속 쓰셨습니다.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예수님은 이 계명들로 사람들이 자기 죄를 생각해 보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율법의 기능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나의 죄를 돌아봅니까? 율법의 선생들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과 여자에게 끔찍한 덫을 놓고 율법을 들이대어 고발할 조건을 찾으려 한 것은 그들이 실제로는 율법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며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사람이 죄를 다스리지 못한 결과 내가 살아나면 형제 살인이 벌어집니다. 이것이 가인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하나님은 가인에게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경고하셨는데 가인은 죄의 문을 열어주었고 그 결과 내가 살아나서 가인이 아벨을 쳐 죽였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율법을 깨닫지 못해서 내가 살아났고 그 결과 예수님과 여인을 죽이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이 땅에 쓰신 계명들을 보았을 때는 그들의 양심에 계명이 이르러 죄가 살아나고 그들은 죽었습니다. 그들은 계명들을 눈으로 보는 동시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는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어른으로 시작해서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갔습니다. 그러고는 오직 예수님과 그 가운데 서 있는 여자만 남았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여자에게 물으시고 여자가 스스로 답하게 하신 현실은 나를 고발하고 정죄하는 자들이 지금 없다는 것입니다. 여자가 사람들에게 둘렸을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정죄만 있었는데 예수님 앞에 일대일로 서 있는 지금은 정죄라는 현실이 사라졌습니다. 그 순간 예수님이 여자에게 선포하신 말씀은 과거와 완전히 단절된 새로운 삶을 여자에게 선사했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로마서에 따르면 예수님의 선포가 의미하는 바는 여인이 예수님을 일대일로 만남으로 율법 외에 전혀 다른 법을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그것은 성령의 법입니다. 율법은 나를 죽이고 성령의 법은 나를 살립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주님, 주의 말씀을 떠나면 저의 자아가 살아나지만 매일 주의 말씀으로 저를 돌아보면 저는 죽고 제 안에 주의 말씀이 저를 살리십니다. 저를 영원히 죄의 정죄에서 해방하시고 주 안에서 살게 하신 주의 은혜를 영원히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